의정부는 수도권 동북부 지역에서 서울과 가장 가깝다. 하지만 그동안 교통이 불편하고 군부대가 많아 개발이 쉽지 않다는 점에서 상대적으로 주택시장에서 소외됐었다. 하지만 최근 의정부 집값이 심상치 않다. 아직 덜 오른 집값에 향후 개발 호재가 많다는 점에 매력을 느낀 신혼부부와 젊은 층 수요자의 발길이 늘어나고 있다. 불과 6개월 사이에 20에서 30%씩 오른 아파트도 있다. 마이너스이던 의정부 집값이 빠르게 오르기 시작했다. 전문가들은 최근 서울의 급격한 집값, 전세금 상승으로 의정부시로 일부 수요가 옮겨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다. GTX 개통하면 강남 출퇴근 빨라진다. 의정부시는 경기도청 북부청사, 경기도교육청 제2청사, 의정부지방법원 등 경기 북부 행정기능이 집중된 도시이다. 하지만 군부대가 많아 부동산 개발에 제한을 받고 서울 주요 업무지구로 이어지는 교통이 불편했다. 실제 의정부에서 전철 1호선 등을 이용하면 서울 도심이나 강남까지 1시간 이상 걸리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GTX-C 노선의 의정부 연결은 지역 주택시장의 메가톤급 호재라 할 수 있다. 2018년 12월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한 GTX-C는 1호선 덕정역 수원역을 잇는 노선으로 이르면 2027년쯤 개봉할 전망이다. 이 노선이 뚫리면 의정부역에서 서울 청량리역까지 10분 내로 도착하고 삼성역까지도 16분이면 이동할 수 있다. 현지 부동산 중개업소들은 지난 1년간 GTX 노선을 기대하고 서울 등지에서 이사온 30에서 40대 수요자가 의정부 집값을 끌어올렸다고 분석한다. GTX역이 들어서는 곳은 의정부역, 의정부동이다. 하지만 인근에 저렴한 주택이 없어서 한정거장 떨어진 회룡, 호원, 장암동 인근으로 관심이 높아졌다. 서울에 전세 사느니 의정부에 집 산다. 올 들어 상승세가 더욱 가팔라진 것은 정부의 각종 부동산 대책에 따른 이른바 풍선 효과 탓도 크다. 서울 노원, 도봉구에서 대출을 끼고 집을 샀던 수요자들이 집을 팔아 빚을 갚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의정부로 오거나 서울 전셋집을 빼고 일부 대출을 보태 의정부에 집을 마련한 것이다. 회룡역 인근 공인중개사사무소 관계자는 2에서 3년 전만 해도 시세 차익을 노린 투자자 비중이 높았지만 요즘에는 저렴한 가격에 내 집을 마련하겠다는 맞벌이 신혼부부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다고 했다. GTX가 개통하게 되면 정부에서 서울 접근성이 좋은 호원동과 장암동이 큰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전문가들이 말을 하고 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의정부 상업지역에 있는 원룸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물 옆에는 공용주차장 겸 운동도 할 수 있는 개천이 있고요. 의정부 제1시장까지 도보 3분, 의정부역까지 도보 5분이면 도착합니다. 위치는 말해봐야 입 아플 정도로 너무너무 좋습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보며 매물로 이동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정말 감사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정말 감사해요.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주차는 필로티 주차 4대 가능합니다. 대지 35평, 연면적 181평. 일반 상업지역이고 서류상 12층, 총 18세대로 풀옵션 원룸 세대입니다. 외부를 잠시 보실까요? 인터넷, TV, 계단 청소, 공동전기이며 관리비 5만원 별도입니다. 엘리베이터 한 대 있고요. 2019년식이라 신축이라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의정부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임차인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현재 보증금 7천만 원에 월세 800만 원, 관리비 65만 원 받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서류상 12층, 총 18세대로 풀옵션 원룸 세대입니다.
의정부 제1시장까지 도보 3분, 의정부역까지 도보 5분이면 도착합니다. 위치는 말해봐야 입 아플 정도로 너무너무 좋습니다. 현재 보증금 7천만 원에 월세 800만 원, 관리비 65만 원 받고 있습니다. 건물의 매매가는 25억입니다. 25억 투자로 월 800만 원 받으시고 건물값 상승까지 보시면 아주 좋겠죠? 똘똘한 원룸 건물 가지고 싶으신 분 바로 연락주세요. 건물 파실 분이나 사실 분 언제든 연락주세요. 방문하시면 좋은 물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에 없는 물건도 많으니 연락주세요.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주저하지 마시고 사자부동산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